끼고 온갖 깔롱은 다 죽인 우리 <laughs> EVP 이진우 사장님의 본사 공지사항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진우 리포트 나와라 오바.
네, 반갑습니다. 레옹입니다. 네, 제 본사 공지사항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시죠?
너무 웃기다.
I cannot.
빨리 화면 공유해 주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미치겠네.
진짜 비주얼상 천만장자신데요.
저 공유가 안 되는데 공유 권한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맞네.
네.
잠시만요. 드릴게요. 권준모 사장님 같다. 권준모 사장님.
진짜 웃기다.
멋있어요. 그대로 갑시다. 백만장자로. 쭉.
저 이제 공유되는 건가요, 제가?
아니, 아직 아니요.
저 공유
공유하면 되는데 사장님.
아, 된다고요?
네. 천천히 하세요. 나이가 있으니까.
어? 아닌데. 시스템 환경 설정 열기. 보안 및 개인정보를 선택하여 액세스를 허용합니다.
<laughs>
이게 왜 안 될까요?
맥북이라.
이 해봤다. 이거
원래 되는데 왜 안 되지?
얼굴에 넣었어.
그러면 지금 담비 사장님 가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오늘 비디오를 엄청 많이 켜주셨네 다들. 와. 강정택 사장님도 오랜만이시네요. 그 다음에 보자, 또 오랜만에 보신 분들. 아까
다시 해봐라.
자,
저 휴대폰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화면에 애기들도 많이 나왔어. 김하나 사장님 애기. 와, 진짜 귀여워. 맞아요. 지금 어린이집이 휴원돼서, 유치원이 휴원돼서. 오늘 2부 강사는 서울의 위너스 사업하고 있는 SBA 신현지 사장님이시거든요. 엄청 좋을 거예요. 자, 하울링 되니까 조금. 아, 여기 <laughs> 오늘 애기들 되게 김은혜 사장님 애기. <laughs> 안녕, 꼬맹이들.
아유, 어머니들 욕 보신다. 애들 유치원 안 가고 이제 육아들 하시느라고. 그러면서도 강의도 듣는 분 김하나 사장님, 뭐 김은현 사장님, 또 누가 있어요? 애기 안고 있는 분이. 임하영 사장님 뱃속에 있을 거고. 오케이. 지영 사장님도 딸이 있을 것이고. 욕 보십니다. 사장님 먼저 하실래요? 자, 그러면
희목 사장님 먼저.
네, 예. 준비되는 동안에 우리 희목 사장님 온유 공지사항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백만장자 최희목 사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잘 들리죠? 네, 시작할게요. 네. 아, 진짜 일주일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우리 그 올해도 마지막인 12월에 이제 첫 그룹 미팅을 저희가 시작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진짜 정신없이 뭔가가 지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잘 가는 것 같아요. 군대 있으면은 군대 안에 있는 사람은 시간 진짜 안 가는 것 같은데 바깥 사람은 잘 가잖아요. 이래나 저래나 시간은 잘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올 12월은 이제 2021년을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한 해거든요. 그래서 올해 잘했든 못했든 그거를 가지고 계속 생각하시지 말고 이제 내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에 대해서 스폰서 사장님과의 로드맵 미팅을 잘 짜보시기 바랍니다. 12월 달에. 자, 온유의 사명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아까 담비 사장님 되겠어요? 안 되면은 윤미 사장님.
네. 아, 저 할게요.
아, 네.
온유의 사명은 사랑이 가득한 사람들과 사람의 가치를 높이는 문화를 형성하고 항상 감사할 줄 알며 세상을 온화하게 밝히는 희망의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네, 다음은 온유의 비전은 최윤미 사장님.
온유의 비전은 자신의 원하는 삶과 꿈을 찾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위대한 팀이 되는 것입니다.
네. 아, 네, 아까 이제 윤미 사장님 세미나 들으면서 한 번 더 느낀 게, 진짜 뉴스킨 사업이랑 <laughs> 다이어트랑 똑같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다이어트도 하는데 이제 내 자신을 속이게 되면은 안 되잖아요. 나는 하고 있어요 하는데 자신은 안 하고 있어 제대로. 그러면 자존감 계속 떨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뉴스킨도 마찬가지잖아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자기 자신을 보면 열심히 안 하면 또 자존감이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자, 2021년 이제 온유의 로드맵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간중간에 수정이 되고 있어서 요거를 제가 결정 나면은 꼭 마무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12월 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세미나가 잡혀져 있습니다. 오늘이 저희 그룹 미팅 같은 경우에는 네, 2부에 신현지 사장님이 초대되어 있고 다음 주에는 김동인 사장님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온라인에 대한 세미나 시스템에 대해서 많이 적응이 되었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성장은 달라지죠. 그래서 집중해서 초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몇 명? 6명. 네, 2021년도에도 6명을 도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의 파트너가 6명이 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한번 소개해 볼게요. 한번 마이크 온 하셔가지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사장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아, 오늘 저희 회사 후배에 사업 알아본다고 오늘 초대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하루 오늘 시간 내서 저희 뉴스킨 알아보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간단하게 인사말 듣고 소감 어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그 영호 사장님 소개로 오늘 처음 온 김준황이라고 하고요. 네, 그 연말 되고 해서 제가 <laughs> 진지한 자세로 한번 알아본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지금 하면서 오늘 처음 오게 됐고, 색다른 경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 또 처음 오신 분, 네, 마이크 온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5 세겠습니다. 5, 4, 3, 2, 1, 땡. 예. 혹시나 못하신 분 있으면 나중에 말씀해 주시면은 2부 시작할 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핀업 하신 분, 이번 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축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일까요? BR의 이지연, 김하나, 박경덕 사장님, 네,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경덕 사장님은 투잡이라고 하시던데, 이자 참석하신 분들 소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연 사장님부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지연이고 제 스폰서 사장님은 임하영, 이진우 사장님입니다. 제가 딱히 그렇게 크게 한 건 없는데 <laughs> BR 돼서 너무 좋고 더 열심히 하는 사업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하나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하나이고 저희 스폰서 사장님은 임하영, 이진호 사장님입니다. 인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좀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생각을 잠깐 또 해봤는데, 저의 인생을 잠깐 봤는데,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결혼 전과 결혼 후와 출산 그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결혼 전이 제 1의 인생이면 결혼 후와 출산이 제 2의 인생이고, 뉴스킨을 알게 된 지금이 제 3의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고, 아직 이런 시스템이 적응이 잘 안 되고 되게 어렵고 그렇긴 한데, 많은 사장님들과 저의 스폰서 사장님을 닮아서 많은 걸 배워가지고 선하고 좋은 영향력을 다른 누군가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이제 BR이 됐다는 거는 백만장자 이제 가기 위한 티켓을 땄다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정들이 있잖아요. 처음에 회원가입을 해서 소비자를 만드는 과정. 어째 보면 뉴스킨에서 시작하는데 가장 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를 알게 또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는 너무나 힘들었다는 거를 다들 느끼고 그 과정을 헤쳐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다 있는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예, 정말 두 분 축하드리고 박경덕 사장님 투잡이시지만 정말 BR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BP 강정택 사장님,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강정태이고요. 그 스폰서 사장님은 강혜림 사장님이십니다. BR 단지가 별로 안 됐는데요. BR 단지 <laughs> 한 2개월 만에 BP가 또 돼가지고 좀 얼떨떨하고, 저는 저도 투잡이라서 아침에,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서 제 참석하게 됐는데, 저는 뭐 혜림이 사장님도 많이 도와주셨고 제가 제품이 좋아서 그냥 전달만 했을 뿐인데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택 사장님도 처음에 뵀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하고 지금은 마인드라든지 이런 말하는 거라든지 정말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뉴스킨을 이제 제대로 된 비전을 보시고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꼭 다음 SBP 파이팅! 네, 다음은 SBP 차은우 사장님. 네, 오늘 다른 일정으로 인해서 그룹 미팅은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달에는 더 많은 분들이 신규 핀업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이제 뉴스킨의 2020년 라이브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오늘 그 핀 인증 행사부터 있죠. 예, 그래서 요거를 잘 한번 checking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오늘부터 뉴스킨 라이브 뭐라 그러죠? 그 굿즈 판매를 합니다. 예, 마스크, 마스크끈, 뭐 후드티 이런 거부터 다 이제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잘 checking하셔가지고 이럴 때 꼭 한번 구매를 해주면은 다음 행사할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리더십 스쿨이 EBP 상이 이제 12월 18일 금요일 날 오후 9시에 있습니다. 박승현 사장님과 하정열 사장님의 두의 강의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2021년을 우리가 어떻게 잘 맞이할까에 대해서 아마 두 분께서 잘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승현 사장님도 요즘에 이 강의 잘 하려고 유튜브 강의 정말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옆에서 보는데 어우, 장난 아닙니다. 예, 이 신경이 날카로워 있습니다. 잘하고 싶어서. 예. 자, 부부 데이트 우리 내일과 다음 주에 있습니다. 이제 오늘도 하정열 사장님 댁에서 하는 부부 데이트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음 내년부터는 하밀 사장님과 저희 집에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게 될 건데 오늘 이번 마지막 데이트니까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자, 포프리 프로모션 아직까지 있네요, 저기. 자, 이번 달까지 이게 만약에 했는데 없으면은 제가 1월 달에 새해 밝은 그 기념으로 제가 다른 프로모션을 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33 도전 챌린지. 3명의 초대자를 저와 3자 미팅을 하게 된 가장 먼저 하신 분. 지금 스코어가 전부 다 한 명 한 명 한 명씩은 다 있습니다. <laughs> 다 나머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주간 ARO, 투 ARO 달성하신 분 한번 보겠습니다. 달성하신 분은 상위 EBP 사장님께서 MBN몰 5,000원권 상품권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강정택, 차은우, 이미영, 강혜림 사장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강정택 사장님부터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강철택 사장님.
아, 예. 아, 지금 컴퓨터가 잠시 멈춰가지고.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아, 이번 주 <laughs> 별로 <laughs> 어떻게 좀 그 전달을 좀 잘 해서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더 열심히 하라는 말씀으로 알아듣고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예, 차은우 사장님은 안 계시니까 이미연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이미연 사장님 안 계십니까? 다섯 세게요. 5, 4, 3, 2, 1, 땡. 예, 축하드리고, 네, 소감은 네, 못 듣겠네요. 다음 강혜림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강혜림이고 스폰서 사장님은 김민정 사장님이십니다. 네. 중요하지만 우리가 좀 간과할 수 있는 그런 정기구매를 이렇게 프로모션을 걸어주셔가지고 또 다시 한번 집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실 2의 아로건은 이제 지금 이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돼가 있지만 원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목표거든요. 주간에 해야 될 뭐 데모 몇 건, 그다음에 ARO 몇 건, 이게 목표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인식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모션을 리더 미팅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대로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다 보면은 예, 많은 결과들을 낳게 됩니다. 뭘로? 예, 올해 12월까지죠. 지금 많은 분이 도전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꼭 예, 좋은 결과 있기를 생각했습니다. TR고 TR90 애톰 챌린지가 12월 달까지입니다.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포타 패밀리랑 온유랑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조금 조금씩 더 하면은 100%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집중하시고 100% 꼭 달성해갖고 이걸 갖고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끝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우리가 내년 2021년 3월 되면은 저번 주 공지사항에서 보셨겠지만 정말 그 뉴커넥트라고 이제 다시 도입이 되죠. 이게 정말 어찌 보면은 중요하거든요.
이제는 속도가 velocity에 맞춰서 더 엄청나게 빠른 보상 시스템이 velocity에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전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가 되려고 하면은 LOI의 어떤 과정 때문에 속도를 내고 싶어도 뭔가 브레이킹, 그러니까 장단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제 소비자를 만들고 가는 과정도 있었겠지만 진짜 열심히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약간 뭐 어떤 브레이킹 같은 느낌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이거를 또 속도에 맞춰서 더 빠른 velocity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올해 12월 달에 위치하고 있지만 내년 3월 이후에는 엄청난 속도로 사업자 확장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많은 분들한테 이런 비전을 얘기를 해서 초대 세미나한테 할 때 많이 초대를 해서 비전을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가지고도 스폰서 사장님과의 어떠한 로드맵을 잘 짤지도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는 온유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진사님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다.
네, 시작해 주세요. 옆.
네, 공지사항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네.
<laughs> 대박.
보려고 이렇게 제가 또 꾸미고 해봤습니다. 네, Thank you 뉴스킨. 배송비 무료 계속 이거 3만 원 이상만 하면은 배송비가 무료로 되고 있는 거 사장님들 다 알고 계시죠? 올해 연말까지, 월말까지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나무, 고구마 나무.
배송비가 될 겁니다.
다 깎아갖고 그러니까 또 느낌 다르네.
네,
네, 그리고 코로나가 격상이 되면서 지금 라이브 센터 운영이 또 1일부터 해서 지금 비대면 서비스로 제공하는 게 반품 교환 AS 등록 서비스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시적으로 이제 멈춘 거는 중단 서비스는 주문이랑 픽업 체험 시연대는 좀 어렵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 이거 여기에서 좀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온라인으로도 이제 접수가 가능한 것들이 있어요. 외국인 브랜드 affiliate 등록하는 거랑 공동자 추가가 이제 이렇게 그 원래는 그 가서 서비스 라이브 센터에 가서 했으면은 이제는 온라인 접수로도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 친구 중에 저 마벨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가입시키려고 했더니 브랜드 affiliate로는 가입이 어렵더라고요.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빨리 좀 나와줬었으면은 참 브랜드 affiliate로 가입을 시킬 수 있었는데 멤버로 가입해가지고 지금 인도네시아 가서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사장님들께서 잘 체크해 주셔서 이 뉴스킨 글로벌 비즈니스에 맞게끔 사업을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한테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와 공동자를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겼네요. 공동자랑 대표자 바꾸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 첨부 자료들 잘 확인해 주시고 변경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공동자가 더 어울리는 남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종 및 재판매되는 제품들은 AP24 치약이 11월 30일부로 다시 재판매가 시작됐고, 그리고 아이고 밸런싱 토너는 12월 말에 다시 재판매가 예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80도 플루이드가 지금 12월 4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판매가 가능하고, liquid body 루프라랑 body care 시스템 패키지 이것도 12월 3일부로 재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단종되는 것은 파마넥스 키즈 브로셔 키트, 이게 지금 단종된다고 하니까 확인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코리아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아까 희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12월 7일 오늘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이고 12월 10일, 11일은 저희가 이제 라이브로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 그 저녁에 그 행사가 있는데 그 저희 김미경 강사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김미경 강사 강의를 일단 뉴스킨이 초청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잖아요. 되게 핫하신 분인데 꼭 가능하시면은 라이브 시청권 구매하셔서, 구매 다 하셨죠. 그래서 초대자 있으시면은 옆에서 같이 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뉴스킨 가수 바다도 있거든요. 바다 그 공연도 보시면 함께 보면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코리아 라이브 한정 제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쿠폰들이 라이브 티켓에 해가지고 구매자 한정으로 할인되는 제품들이 좀 많아요. 이런 것들도 잘 확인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부터 스타트고, 그리고 에이지락 부스트 지금 이제 판매 시작했거든요. 저희가 선판매로 구매를 하고 이제 체험시켜드리고 하다 보니까 지금 세럼이 지금 부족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도 지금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KR당 5세트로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걸로 저 봤었는데 많이 많이 사두시고 많이 많이 체험시켜 주시면서 부스트 이제 2월 본 판매 때까지 열심히 체험시켜 드리면은 또 그만한 내 레버리지가 또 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희 목사님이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must have goods 아이템입니다. 이때 아니면은 살 수가 없는 아이템들이죠. 그래서 후드 티셔츠 저 너무 갖고 싶어요. 그리고 그 라이브 본방송을 보면서 보면은 그 구매한 사람들에게는 특별 사은품이 또 있다고 하거든요. 그거는 방송에서 또 확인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마스크 정말 지금 중요하잖아요. 마스크도 꼭, 그리고 에코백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 회원 이벤트인데 신규 가입하신 분이 7만 원 이상 결제하면은 비타민 구미 11분을 증정해주고, 그리고 헤리티지 초이스 이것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hewable 칼슘 이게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 제가 라이프팩을 저번 달에 사버려가지고 이번 달에 샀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네. 어머, 이건 꼭 사야 됩니다. 네, 이런 혜택들이 있다라는 거 잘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디지털 기념으로 정기구매 이벤트는 이벤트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AC케어 이거는 진짜 위급할 때 진짜 붙이면은 정말 좋은 거거든요. 이런 거 잘 확인해 주시고 정기구매 쭉 이어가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이 바이타밀을 이제 연말에 더 이상 쓸 돈이 없잖아요. 좋은 데 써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바이타밀을 샀거든요. 많이는 사지 못했습니다. 근데 한 포를 샀는데 이게 제가 세 포를 사야 뉴스킨에서 한 포를 기증하는 게 아니라 뉴스키너들이, 뉴스킨 코리아 회원들이 산 그 바이타밀 포수에 맞춰서 뉴스킨에서 또 이제 100포를 추가로 기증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희 뉴스킨 코리아 이 우리 뉴스키너들이 3,000포를 사게 되면은 뉴스킨 엔터프라이즈에서는 1,000포를 추가로 기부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포를 샀거든요. 그래서 우리 따뜻한 온유인들은 충분히 또 바이타밀을 사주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포보다 그 이상으로 사주시겠지만 한 번 한 번씩 사게 되면은 그 수량이 엄청나게 많이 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본사 공지 정말 깔끔하고 디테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